가을바람 타고 떠난 하늘공원 억새축제. 가을을 제대로 찾아온 것 같네요. 아이 둘 데리고 나들이 나왔나 봅니다. 제주 오름 같은 언덕 위로 은빛 억새가 출렁입니다. 하늘하늘 핑크뮬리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. 댑싸리와 핑크뮬리 색의 조화가 참 아름답네요. 어디를 찍어도 화보가 되는 아름다운 가을입니다. 억새밭 한가운데 하늘을 담는 그릇. 추억을 담는 50+ 세대들. 하늘은 쾌청하고 성인 키만한 억새가 일렁이고 꽃들이 만발했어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예, 강서구 화곡동에 살고 있는 한건범이라 합니다. <laughs> 예.
평상시도 이렇게 같이 많이 다니시나요?
네, 잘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
50 플러스 세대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아, 굉장히 건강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.
예, 고맙습니다.
아, 네네.
<laughs>
여기 하늘공원에 자주 찾는데 어떤 점이 좋아서 자주 찾으시나요?
아, 하늘공원은 이게 특히 이제 가을 억새 축제도 있고 또 억새밭이 굉장히 또 이렇게 좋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주 가끔 찾고 있습니다. 예, 네, 네.
찾고 있어요. 네, 가까이 사셔서 참 좋으시겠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아주. 예, 예.
네, 가을 느낌은 여기만 한 데가 없는 것 같아요.
네.
서울 시내에 이렇게 광활한 데가 없잖아요.
<laughs> 네, 네, 그렇습니다.
네.
예.
네, 갈대 축제에는 꼭 여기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카메라를 들고 계신데 사진 찍으러 오셨나요?
네, 네,
아, 그래요? 네. 여기 하늘공원 한 바퀴 둘러보셨어요?
네, 아침 일찍부터 와가지고요.
네.
쭉 돌아봤습니다.
아, 어디가 제일 괜찮았어요?
제가 보기에는 핑크뮬리 그 군집군이 있더라고요.
아, 네네.
군락이. 거기랑 갈대 같이 섞여 있는 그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사진으로 찍어도 예쁘게 나왔겠어요?
네, 네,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.
아, 네. 사진은 취미로 하시는 건가요?
네, 네, 취미로 해가지고 한 1년 전부터 한 시작을 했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,
네. 저 50 플러스 세대 맞지요?
네, 네, 맞습니다.
네. 사진이 50 플러스 세대에서 사진 생활을 취미로 하니까 어떤 점들이 좋은 것 같으세요?
네. 일단 사람이 나태해지지 않는 것 같고요. 부지런해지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좀 이제 눈에 담고 싶은 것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뭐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서울 시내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이 공기가 좋고요.
네.
탁 트인 시야도 좋고요.
네네.
오늘 또 날씨가 더 좋아서 더욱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